세상에서 가장 큰 새가 있다는 소문을 듣고 찾은 곳은 타조의 한 체험농장.
어머님, 여기 세상에서 가장 큰 새가 있다면서요?
아, 예. 걔네들이 얘들이에요.
날카로운 발톱, 큰 날개, 긴 목과 부리부리한 눈, 평균 키 2.4m, 몸무게 155kg. 세상에서 가장 큰 새, 바로 타조였군요. 커다란 타조 구경에 신난 아이들.
완전 커요. 완전 커요.
날지 못하는 조류인 평형류에 속하는 타조. 큰 덩치 때문에 비록 날지 못하지만 사람보다 더 오래 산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얘들은 다 21살이에요.
전부 21살이요?
예, 예. 1년까지는 이제 색깔 보고 알 수 있는데 2년만 넘으면 2년 된 건지 100년 된 건지 구분하기가 결코 쉽지 않아요.
100년이요?
얘들이 이 상태로 눈비 다 맞으면서 지붕 없이 100년을 살아요. 항생제 없이, 그나마 또 항생제 치료 같은 거 전혀 없이.
아프리카에서 태어났지만 영하의 추운 날씨에서도 잘 자라는 타조. 먹이 또한 가리는 것 없이 다 잘 먹는다고 하는데요.
주로 초식인데 거의 잡식에 가까워요. 아무거나 다 잘 먹어요.
촬영 중 긴급사항 발생. 타조에 쫓긴 제작진 그 자리에 얼어버렸는데요.
타조들한테 그렇게 둘러싸여 있으면 무섭지 않으세요?
타조 얘들요? 주인 닮아가 순해요.
타조도 사람을 알아본다니 놀랐죠? 닭이나 오리와 달리 며칠에 한 번씩 알을 낳는 타조.
이거 보통 알 정도 돼요. 여름에는 아주 크게, 봄에 여름에는 굉장히 크게 나요. 지금 알이 좀 작은 편이에요, 계절적으로.
아, 으아, 진짜 무겁다.
아이 얼굴보다 큰 타조알. 크기뿐만 아니라 그 단단함도 역시 최강.
자, 누구든 올라가봐도 좋아. 자,
진짜 여기에 사람이 올라가도 된다고요?
아, 전혀 괜찮아요. 올라가봐.
아이가 올라가도 깨지지 않는 타조알. 신기하죠?
어린애가 올라가서 안 깨지는 거 아닌가요?
아니요. 아무리 체중이 큰 어른도 올라가도 안 깨져요. 이 정도면 한 85kg 옷하고 체중하고 합하면 85kg 돼요.
여기서 잠깐 전격 비교. 타조알 대 달걀 한 판. 달걀 한 판이면 무려 30개. 당연히 달걀 한 판이 더 무거울 것 같은데요. 드디어 결과 공개. 타조알 대 달걀 한 판. 그 결과는 무승부.
저쪽에 있는 순놈 같은 경우에는 순수한 살코기를 했을 때는 한 25kg에서 30kg 나가는데 한 100명 정도, 100인분 정도는 충분히 나온다고 보죠.
타조고기를 먹을 수도 있어요?
아, 그러면 아주 좋죠. 여기 계신 분이 우리나라 타조 요리의 전문가입니다.
안녕하세요. 심희정입니다.
맛있는 타조 요리 내게 맡겨라. 심희정 주방장.
타조고기는 지방질이 없고 어린 아이들 성장 발육에 참 좋은 고기입니다.
타조는 미국 심장재단에서 심장병 환자의 치료식으로 식용타조를 사용함으로써 주목받게 되었는데요. 타조는 저지방, 저칼로리, 저콜레스테롤, 고단백 식품으로 심혈관 질환과 고혈압 예방에 좋으며 성장에 필요한 필수 아미노산과 단백질을 많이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좋은 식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보시다시피 썰이는 걸 지금 보시면 알지만은 소고기나 그런 데는 이 사이사이에 마블링이 있지만 일절 없지 않습니까? 지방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부드럽고 좋습니다. 타조고기의 맛을 제대로 느끼려 하면은 이 육회를 처음에 잡수시고,
타조고기에 토종꿀, 후추, 마늘, 참기름, 대파를 넣어 조물조물 주물러주고 귀여운 메추리알을 올려주면 타조 육회 완성.
타조고기로서는 모든 요리에 못하는 게 없습니다. 전부 다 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 요리는 소고기보다 더 맛있는 타조 불고기. 소금과 후추, 참기름, 꿀, 간장으로 양념을 하는데요.
이 타조고기는 말이죠, 이렇게 무쳐가지고 24시간 이상을 저장을 숙성시켜야 됩니다. 이 고기가 24시간 숙성된 고기입니다. 근데 여기다가 이 버섯과 팽이버섯하고 미나리를 이렇게 해서
한 번 먹으면 잊을 수 없다는 그 맛, 타조 불고기 완성.
탕수육 크기는 한 입 들어가기 좋게
마지막 요리는 성장기 아이들을 위한 타조 탕수육. 역시 소금과 후추로 간을 한 뒤 달걀과 전분으로 튀김옷을 입혀주는데요.
한 번 더 튀겨줌으로써 바삭바삭하고 고소합니다.
이번에는 탕수육 소스를 만들어 볼 차례. 전분과 물, 식초, 간장, 설탕을 넣고 끓이다가 피망과 파인애플을 넣고 한 번 더 졸여주는 것이 주방장의 비법. 아이들 영양 간식으로 좋은 타조 탕수육 완성입니다.
타조 알은 어린애들 성장 발육에 좋은 알입니다.
아이들 키 쑥쑥 크게 하는 타조알. 겨우 한 개만 깼는데도 그 양이 어마어마하죠. 사이즈부터 남다른 타조알, 지단으로 부치는 데만 20분이 걸린다고 합니다. 아는 사람 몇 안 된다는 귀한 타조 요리. 맛이 어떠세요?
느끼하지 않고 담백해요.
이렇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먹는 고기 탕수육은 좀 많이 먹으면 질리잖아요. 근데 이건 질리지도 않고 좀 담백하면서 뭔가 또 이렇게 땡기는 맛이 있네요.
100년을 사는 건강한 새 타조. 이색 음식 타조로 건강하고 맛있는 밥상 차려보는 건 어떨까요?